자, 그러면 이렇게 팩드릴까지 가공을 했는데요. 여기에 이제 살짝 다른 게 뭔가를 한번 봐보는 거죠. 그래서 가공 경로에 보시면은 드릴 가공에 팩드릴 말고 다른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니, 잠깐만요. 팩드릴 3개만 잡혔나? 나머지 이제 구멍 2개들이 더 있으니까 얘 지금 가공정의가 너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얘네들을 전체 선택을 하시고 이 물결무늬 자물쇠 옆에 물결무늬를 누르면은 현재 나와 있는 가공정의들이 현재 이렇게 안 보이게 됩니다. 삭제된 건 아니고요. 이제 보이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8파이 드릴을 팩드릴 말고 칩브레이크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머신의 가공 경로에 드릴 가공 가가지고요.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뭐 어느 마스크로 한번 해볼까요? 찍고 드래그를 해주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시죠. 그 다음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공구는 이게 8파이 드릴입니다. 8파이 드릴 공구 목록에서 드릴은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값을 넣어주고 하는 게 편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얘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얘를 뭐 3번 잡아볼까요? 3번. 그 다음에 절삭 파라메타 가가지고요. 아까는 저번에는 팩으로 했는데 이번엔 칩브레이크로 해가지고 NC 코드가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팩량 뭐 3 넣어볼까요? 그 다음에 링크 파라메타 안전 높이 넣고, 지금 얘가 켜져 있으면은 G99가 나간다 그랬어요. 그렇죠? R점 복귀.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될 것 같고, 평면 다 맞고요. 확인해 주시면은 이렇게 코드가 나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만 우리가 G코드를 한번 뽑아 보면은요, 아니오로 눌러야지 얘 것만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요, 툴 뭐 8파이짜리 돼 있고요. 이렇게 코드에 보면은 99, 아까 체크가 됐기 때문에 G99가 떴죠. 그쵸? 그 다음에 칩브레이크이기 때문에 G73입니다. 73 R.Q. 떴고요. 그쵸? 이렇게 나오죠. 코드가 바뀐 게 확인이 됐나요? 그쵸? 이렇게 어떻게 우리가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NC 코드가 변경이 된다는 거예요. 변경이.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얘도 이제 다 봤으니까 필요 없으니까 꺼버리시면 되고, 그럼 맨 뒤쪽 거는 이제 6파이 드릴을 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칩 브레이크라든 팩드릴이라든 상관은 없는데 이번에는 이 가공 정의를 복사해서 쓰는 걸로 한번 해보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팩드릴을 했던 거를 그대로 쓰고 공구만 바꿔보겠다. 공구만 바꿔보다. 그때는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마우스 클릭하셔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클릭하셔서 위치를 시켜주시고 마우스 우클릭하셔가지고 붙이기를 하시게 되면은 가공 정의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똑같은 게. 그럼 여기서 수정해야 될 거는 우선 도형이 팩드릴 할 때 앞에 거 3개가 잡혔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도형 부분에서 클릭을 하셔서 전체 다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선택 하셔가지고 뭐 원호 마스크로 할까요? 이렇게 하면은 선택이 됐죠. 확인. 그 다음에 확인해 주시면 되고, 아, 도형에서 중간 거 바꿔줄까요? DP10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두 번째 거 클릭해 주시고 마우스 우클릭 특정 위치 내용 변경 하셔서 깊이가 마이너스 10으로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조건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공구가 바뀌어야 되겠죠. 그쵸? 공구가 6파이로. 그러면 6파이 드릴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얘를 뭐 4번으로 바꿀까요? 뭐 그래서 뭐 조건을 여러분들이 넣어 주시면 돼요. 뭐 이송 뭐 200에 뭐 2000이다 뭐 이런 식으로 넣어 주시면 되겠죠. 적당하게 넣어 주시면 되고, 이건 바뀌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뭐 절삭 파라미터 나왔죠. 뭐 한 2, 2 정도 주시면 되고, 그쵸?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은, 재생성 해 주시면은 안 보이는 걸로 되는데 보이게 이렇게 해주시면 표시가 나오죠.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 한 거는 어떻게 칩브레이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 한 가지는 다른 정의를 복사를 해가지고 하는 거를 배웠습니다.